비음화와 유음화입니다. 자, 비음화라는 것은 비음. 자, 콧소리가 아니었던 녀석이 콧소리로 바뀌면 자, 이게 비음화가 되는 거고요. 자, 뭐가 있죠? 비음에는 니은, 그 다음에 미음, 그 다음에 이음. 이걸 우리는 비음이라고 해요. 이렇게 바뀌는 게 비음화고, 자, 유음화라는 것은 유음이 아니었던 녀석이 유음으로 바뀌면 되겠죠. 그래서 유음에는 리을음이 있어요. 리을. 자, 그래서 니은이 리을로 바뀌면 유음화가 되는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하나씩 들어갈게요. 먼저 교과서 정의해보면 비음화는 음절의 끝소리 비읍, 디귿, 기역이 자, 니은이나 미음 앞에서 각각이라고 했으니까 자, 비읍은 뭐로 바뀌고요? 미음으로. 자, 디귿은 니은으로, 기역은 이응으로 바뀌는 현상입니다. 자, 이걸 좀 쉽게 쓴 정의 보시면 자, 비음화는 비음이 아닌 자음이 어떤 게 있었어요? 위에 비읍, 디귿, 기역이 있었죠? 이게 비음을 닮아, 비음인 니은, 미음을 닮아서 비음으로 소리나는 현상, 이렇게 좀 정의를 했습니다. 자, 아랫부분의 조건 첫 번째, 파열음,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네요. 자, 비읍, 디귿, 기역은 우린 파열음이라고 했죠? 자, 이것이 뒤에 비음인 니은, 미음을 만나면, 콧소리, 니은, 미음을 만나게 되면 그 영향을 받아 비음인, 자, 비읍이 뭐로 바뀐다고? 미음으로, 디귿은 니은으로, 기역은 이응으로 바뀌는 거. 자, 예문을 봅니다. 자, 제가 여기 초록색하고 지금 노란색, 그다음에 분홍색을 칠해놨는데 초록색은 바뀌기 전이고요. 요거에 영향을 주는 게 바로 노란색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것 때문에 초록색이 분홍색으로 바뀌었다는 뜻이에요. 자, 가봅시다. 자, 국물 할 때 기역 받침이 뒤에 있는 미음을 만났죠? 자, 그래서 미음의 영향으로 기역이 뭐로 바뀌었어? 이응으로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자, 이거라면 비음 맞네요. 자, 닫는 할 때, 자, 어떤 문을 닫다 할 때 닫는인데, 자, 디귿 받침이 뒤에 니은을 만났어. 자, 이 경우에 지금 디귿이 뭐로 바뀌었어? 이렇게 니은으로 바뀌어버렸죠. 이것도 니은도 마찬가지 비음이 되겠죠? 자, 요거 말고, 자, 아래 것도 있는데, 자, 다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자, 똑같은 거를 지우면 빨라요. 자, 무슨 얘기냐. 자, 여기 소리대로 써놓고 나서 동일한 걸 지워보시면 됩니다. 자, 바, 바 지웠고, 자, 물은 똑같으니까 한 번에 지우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뭐가 뭐로 바뀐 거야? 자, 여기 있던 지금 원래 비읍이었던 녀석이, 자, 이것이 지금 나중에 바뀐 미음으로 바뀌는 거죠. 비음화 맞아요, 그럼? 자, 그럼 검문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어디까지 지울 수 있어? 자, 거까지밖에 못 지우네. 문은 똑같으니까 한 번에 지우고. 자, 그러면 키읔이 뭐로 바뀌었어? 자, 디귿으로 바뀌었죠? 자, 무슨 현상이었죠?
소리 발음할 때 7개 가느다란 물방울 중에 하나로 바뀐 거니까. 자, 이걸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이렇게 얘기했었죠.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먼저 일어났어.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오른쪽 왼쪽을 또 지워야 돼. 자, 반대로 지웁시다. 자, 거까지는 똑같이 지울 수 있네요. 자, 거 지웠고, 그 다음 문은 똑같이 지워졌죠? 똑같이. 자, 이렇게 니은 지웠으면. 자, 그럼 뭐가 뭐로 바뀐 거야? 디귿이 니은으로 바뀌어버렸죠. 왜 바뀐 거야, 얘는? 뒤에 있는 요 미음 때문에 결국 디귿이 니은으로 바뀌어버렸단 말이죠. 자, 그럼 여기 뒤에는 뭐가 일어나는 거야? 자, 이게 바로 비음화가 되는 거죠. 비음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단어가 있을 때 이렇게 유음화나 비음화 하나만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나 이게 먼저 적용이 되고 이것이 뭐 연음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비음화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게 주의하셔야 돼요. 자, 가로 2번에 갑니다. 자, 리을을 제외한 자음 뒤에, 자, 리을을 제외한 자음이란, 자, 우리가 어떤 게 있어서 여기 발음할 수 있는 게, 자, 우리가 비음화, 유음화는 모두 자음이 앞이나 뒤에 자음과 닮게 소리나는 현상인데, 자, 이런 걸 우리는 자음이 바뀌었다 그래서 자음 동화라고 하는데, 자, 이때 자, 단어를 발음할 때는 자음 동화보다는 뭐가 먼저 일어나고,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먼저 적용이 돼요. 자, 그리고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리을을 제외한 자음이라는 것은 결국 7개의 자음, 가느다란 물방울 중에 리을을 뺐으니까 결국 뭐만 남니? 그렇지. 여기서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비읍, 이응 요 6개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다시 갑시다. 그럼 자, 리을을 제외한 6개의 자음 뒤에 오는 유음 리을은, 자, 이때 비음 니은으로 바뀌어서 소리가 난답니다. 특이한 경우네요. 리을이 니은으로 바뀐대요. 이때 바뀐 니은 앞에 파열음, 비읍, 디귿, 기역이 있으면, 자, 이 녀석은 비음화가 또 한 번 일어나요. 자, 그럼 비음화가 결국 최종적으로 몇 번 일어나는 거야? 두 번 일어나는 거죠. 자, 니은으로 한 번 바뀌었으니까 여기서 자, 한 번 일어났고, 그리고 여기 뒤에 와서 또 한 번의 비음화가 또 일어났으니까 두 번 일어나고, 이렇게 두 번 일어나게 됩니다. 자, 예를 봅시다. 자, 석류가 있는데, 자, 기역 받침 뒤에 리을이 왔어요. 자, 리을이 뭘로 바뀐대요? 니은으로 바뀌었으니까, 자, 여기에서 비음화가 한 번 일어났죠? 그리고 또, 자, 이 니은 때문에 뒤에 있는, 앞에 있는 기역이 또 뭐로 바뀌었어? 이것이 이응으로 또 바뀌었으니까 또 한 번에 뭐가 일어난 거야? 예, 비음화가 또 한 번 이렇게 일어났다. 두 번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밑에 있는 것도 똑같이 해볼까요? 이번에 지우는 걸로 합시다. 자, 음운론 할 때, 자, 그 다음에 운, 똑같으니까 내비두고, 자, 온, 온밖에 못 지우네. 자, 그럼 리을이 뭘로 바뀐 거야? 이렇게 니은 바뀌었으니까 비음화 맞아요? 맞죠? 자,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능력도 지워볼까요? 자, 능 똑같이 지우고, 자, 뭐 지우면 돼, 이번에? 역, 이렇게 역 지우면 되겠네. 자, 그렇다면 얘도 마찬가지 리을이 뭐로 바뀌었다? 이렇게 니은으로 바뀌었으니까 비음화. 자, 하나 더. 자, 국력인 같은 경우는 두 번 일어나 봐요. 자, 어떻게 먼저. 자, 국 다 지웠어. 자, 역, 역 지웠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리을이 뭘로 바뀌는 거? 니은으로 바뀌는 비음화 한 번. 자, 그런데 자, 다시 이번에 또 지우면 자, 국, 국, 다르네요. 그럼 이거는 이렇게 구밖에 못 지우네요. 구 지웠고 뒤에 거는 통째로 다 지울 수 있죠? 여기 다 지워졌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게 됐으니까. 자, 결국 니은으로 바뀌어도 비음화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이 뭐로 바뀌어도 이응으로 바뀌어도 마찬가지 뭐가 된다? 비음화. 그러니까 비음화가 두 번 일어난 경우입니다. 자, 이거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유음화를 보시면, 자, 유음화는 우리가 비음, 니은이, 자, 니은이야, 이번엔. 자, 니은음이 앞이나 뒤에 오는 뭐를 만나서, 자, 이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소리가 뭐로 바뀐다? 리을로 바뀐대요. 그러니까 니은 소리가 리을로 바뀌어서 소리가 되는 겁니다. 발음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쉽게 쓴 정의해 보시면, 유음화는 유음이 아닌 소리가 유음을 닮아 유음으로 소리 나는 현상. 자, 밑에 유음화의 조건. 니은의 앞이나 뒤에 유음인 뭐가 와야 됩니까? 리을이 온대요. 자, 그래서 이 리을이 와서 이렇게 바뀌는데, 자, 니은은 유음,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자, 결국 똑같은 리을로, 그럼 리을, 리을이 되는 거네. 발음을 하면. 자, 주의할 점은 니은 앞에 리을이 오든지 니은 뒤에 리을이 오든지 니은에 영향을 끼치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니은이 앞에 있거나 뒤에 있어도 상관이 없다는 뜻이에요. 자, 그 예문에 보시면 칼날이 보이죠? 자, 칼날인 경우도 똑같이 뭐가 뭐에 영향을 준 거야? 자, 요번에는 니은, 초록색의 니은이 있는데 그 앞에 리을이 있네요. 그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자, 요번에는 어떻게 이렇게 뒤로, 앞에서 뒤로 영향을 주었죠? 자, 그래서 뭐가 바뀌었어요? 뒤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신라인 경우는, 자, 이 경우는 특이하게 거꾸로죠. 자, 요번에는 지금 이렇게 뒤에 있는 리을이 앞에 있는 니은에 영향을 끼치게 됐네요. 자, 그래서 자, 초록색의 니은이 결국 뒤에 있는 리을을 만나서 얘가 니은이 리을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유음화는 마찬가지죠.
자, 그래서 자, 나머지 지우는 거 해볼까요? 자, 찰나인 경우도 이제 지우기로 합시다. 자, 뭘 지울 수 있나요? 자, 찰, 찰 지웠고, 자, 요번에 아, 아까지 지웠네요. 자, 결국 니은이 뭐로 바뀐 거야? 자, 리을로 바뀌었으니까 유음하고. 자, 두 번째, 자, 알르는 좀 다르죠? 자, 밑에 받침이 리을, 히읗이 왔어요. 자, 이 경우는 지금 두 개가 다 발음이 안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때 같은 경우는 뭐가 떨어져 나갔고, 히읗이 떨어졌어요. 이건 다음 시간에 우리가 따로 배울 건데, 자음군 단순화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두 개의 자음이 무리가 지어서 이렇게 왔을 때 하나의 자음이 탈락하는 현상. 자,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자음군 단순화는 어디다 집어넣어라? 탈락 현상입니다. 그래서 히읗이 탈락을 하고, 자, 남은 게 뭐가 남았어? 리을밖에 안 남았죠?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니은이 앞에 있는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자, 이렇게 지금 영향을 받아가지고 지금 어떻게 됐어? 자, 똑같은 리을, 리을이 됐네요. 보이시나요? 결과적으로 여기도 리을, 여기도 리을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것도 유음화가 되겠죠? 자, 그럴 때 여기다 유음화 하나 써놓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이거 유음화가 몇 번 일어난 거야? 한 번이죠. 알르는 자음군 단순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그 경우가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으니까 유음화는 한 번이다. 자, 오른쪽 부분에서 정리할 거. 자, 전체적인 내용 요약입니다. 자, 표준 발음법 18항인데, 자, 받침이 지금 기역, 디귿, 비읍. 자, 가로친 거는 결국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의해서 자, 기역, 디귿, 비읍 대표음으로 발음이 되는 경우도 마찬가지라고 그랬어. 이게 니은, 미음을 만나면 자, 이때 각각 기역, 디귿, 비읍이 이응, 니은, 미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바로 비음화가 되는 거죠. 자, 두 단어를 이어서 한마디로 발음할 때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난대요. 자, 그 다음에 밑에는 리을이 뭐로 바뀌는 현상? 자, 리을이 지금 니은으로 발음되는 이것도 비음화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받침 기역, 비읍 뒤에 연결되는 리을도 이것도 마찬가지 니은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니은 때문에 앞에 있는 기역이나 비읍도 또 비음화가 또 한 번 일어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비음화 아까 했던 거고, 자, 왜 그럼 이런 동화가 일어나느냐. 자, 소리나는 위치가 가깝거나 또는 소리내는 방법이 비슷한 소리가 연속이 되면 우리가 발음할 때 힘이 덜 들게 됩니다. 자, 이것을 예를 들어서 니은, 리을을 따로따로 발음하는 것보다 리을, 리을로 발음하면 동일한 음운이 오니까 우리가 발음하기가 좀 더 쉽단 말이죠. 자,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발음의 경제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발음의 경제성. 한편 파열음이 비음. 자, 아까 파열음이 뭐가 있었어?
기역, 디귿, 그 다음에 비읍. 이걸 우린 파열음이라고 그랬죠? 자, 파열음이 비음으로 동화될 때 이때 소리내는 방법은 달라지지만, 자, 소리내는 방법은 달라지지만 소리내는 위치는 변함이 있다 없다? 자, 여기 있는 소리내는 위치는 바뀌지 않는다 이 뜻이에요. 자, 밑에 이거 표로 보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자, 지금 파열음인 비읍이, 자, 여기서 비음화가 되면, 자, 미음으로 바뀐다고 그랬죠? 똑같은 입술 소리니까 뭐는 안 바뀐 거야? 자, 소리내는 여기가 이걸 구분을 할 때 우리가, 자, 이렇게 나눠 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이때 이 윗부분이 뭐가 되는 거고 소리내는 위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아래가 뭐가 되는 거야? 소리내는 방법이라고 했잖아요. 방법. 자, 그런데 파열음이 비음으로 바뀌었으니까 뭐는 바뀌었어? 소리내는 방법은 달라졌죠? 자, 그런데 자, 입술소리 비읍이 미음으로, 잇몸소리 디귿이 그대로 니은으로, 여린 입천장 소리인 기역이 그대로 이응으로 내려왔으니까, 자, 여기는 소리내는 위치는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자, 방법만 바뀌고 소리내는 위치는 변함이 없다. 이렇게 정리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니은은 리을의 앞이나 뒤에서 리을로 발음이 된다고 했으니까, 자, 유음화 설명하는 거죠. 자, 첫 소리인 니은이 리을 히읗이나 리을 티읕이니까, 자, 이 경우에 이것도 대표 여기 리을로 발음되고 히읗은 어떻게 히읗이나 그 다음에 뒤에 있는 히읗 이 녀석도 이렇게 탈락이 되는 뭐가 일어난다고 그래서 자음군 단순화가 먼저 일어나고 나서 그 다음에 자, 요것 때문에 자, 니은이 그 다음 리을로 또 바뀌게 되는 겁니다. 유음화가 또 한 번 일어나게 되죠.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치겠습니다.